최초로 맞춤형 입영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10조 병역 자원의 일부를 연구개발, 제조 생산 등 분야에 지원 활용하고.
대중문화 예술 분야의 연기도 특혜니까 연기 혜택을 주면 마찬가지로 예술 분야도 연기 혜택을 줘야 된다. 똑같이. 문체부 장관이 그럼 대중문화예술 그 우수자들 어떤 기준으로 추천을 하냐? 지금 어떤 기준을 검토하고 있습니까?
아직까지 국민적 공감대가 이제 형성이 돼야 되는데요. 지금 관계부처 협조 중에 있습니다. 제 생각은 가장 높은 수준의 추천 기준을 만들어서 만들고 또 그 연령도 어떤 입영을 연기할 수 있는 상한선까지는 이렇게 고려하는 이런 연기 어떤 방법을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제가 이
됐습니다만 재검이 2.8%입니다. 이거 없는 거예요? 병무청에서는. 이 간단한 질문입니다.
한 말씀 하셔야 됩니다. 한 말씀해 보세요.
이번에 그 BTS가 한미 동맹을 강조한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그 고무적인 이야기고요. 이것에 대해서 중국의 어떤 네티즌들이 이야기한 것에 대해서는 이것은 상당히 거북스러운 이야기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중국의 관영 매체인 환구시보가 보도한 내용은 항미 원조의 역사를 잘 알지 못한 채 중국을 모욕하고 있다. 지금 환구시보가 얘기한 게 맞습니까?
저는 100% 틀리다고 생각합니다.
331명 정도가 요번에 면제가 되는 겁니다. 그냥.